여기는 영등포고요. 오늘은 맛있는 양고기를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가 그렇게 맛있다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타임스퀘어 뒤쪽에 있는 한램 양고기고요. 대기가 있습니다. 오. 짠! 제로. 우와. 호빵이 나왔습니다.
빨리 나왔네.
오.
뒤로 한번 잘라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고기! 미쳤다, 미쳤어. 양갈비. 양등심.
불을 넣어주세요.
마늘을 30초에 한 번씩 돌려야 된대.
이것도 네.
장아찌 하나.
아무것도 안 찍고 이대로 드시면 돼요.
아, 대박.
미쳤다.
감사합니다.
단짠단짠하게 한 입에 드세요.
네. 미쳤다, 진짜. 양갈비 갑니다. 짠. 여기 진짜 조합이 진짜 말도 안 된다. 진짜. 양갈비 미쳤어요. 진짜 맛있다.
꿔바로우.
꿔바로 먹어줘야지. 우와. 우와.
근데 뷔페인데. 근데 엄청 심한 데가 있어.
진짜. 양고기, 양배추, 무침 싹 비었습니다. 너무 배불러. 최고입니다, 최고. 다음에 꼭 양통갈비를 먹으러 오겠습니다. 꽃빵 최고야. 꽃빵 진짜 맛있어. 보관함이 있어, 보관함이. 우리는 셋이서 11만 8천원 나왔습니다. 여기 진짜 최고시다. 다음에 꼭 오겠습니다. 다 달라. 다 달라, 다 달라.
<laughs> 저기요, 거품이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어우. 야, 이게 진짜야. 짠. 예. 오. 우와, 미쳤다.
Move that body. Move that body. Move that body. Move that body. Move that body.
I've been staring at the moon.